자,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조경 기사, 산업기사 이제 실기 편을 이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조경 산업기사나 또는 조경기사. 자, 그 다음에 조경 산업기사 실기. <clears throat> 자, 우선 이제 조경기사 같은 경우는 이제 실기 뭐 동일하지만 보통 이제 도면하고 그 다음에 그 적산. 자, 이 두 가지를 이제 시험을 보게 되죠. 네. 도면 같은 경우는 이제 점 100점 만점에 60점, 그 다음 적산이 40점 이렇게 배정이 되어 있죠. 60점과 40점. 그래서 도면이 더 훨씬 중요하다. 적산도 중요하지만, 그래서 두 개나 해서 두 개 합쳐서 100점, 그죠? 100점 만점에 60점 이상 합격입니다. 우리가 이제 필기도 60점 이상 합격이죠. 필기는 가락이 있지만 이 적산에는, 이 실기에는 가락은 없어요. 어쨌든 둘이 합쳐가지고 60점만 되면 돼요. 도면을 50점 맞고 적산을 10점 맞으면 합격합니다. 반대로 적산을 40점 맞고 도면을 20점 맞아도 합격하고요. 가락이 없기 때문에. 자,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도면을 완성해서 내는 게 중요합니다. 완성을 못하면 채점 대상에서 제외를 해버리죠. 자, 그래서 도면 같은 경우는 보통 첫 번째가 개념도를 작성합니다. 개념도를 이제 구상도를 하죠. 기본 구상도, 기본 개념도. 자, 이렇게 작성하고 처음에 이제 주어진 그런 조건들을 개념을 잡는 거죠. 구상을. 예, 그래서 그 버블 다이어그램으로 이렇게 그려 나갑니다. 자, 개념도를 작성해야 되고, 자, 두 번째가 이제 평면도를 작성해야 되는데, 이 평면도가 두 가지죠. 하나가 시설물 평면도, 또 하나는 식재 평면도. 자, 요 두 가지를 작성하는데, 기사시험 같은 경우는 요거 따로따로예요. 기사시험 때는 요거 한 장, 또 요거 한 장. 여기 기사. 자, 기사는 요렇게 작성을 합니다. 따로따로. 자, 그런데 이제 산업기사 같은 경우는 이 평면도를 작성을 하는데 같이 작성하죠. 평면도를. 네, 그 시설물 플러스 식재. 이렇게 해서 한 장으로 작성하죠. 요거는 산업기사.
네, 이렇게 작성이 이제 다르죠. 그러면 이제 기사는 개념도 한 장 그리고, 그 다음 평면도 한 장 그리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요거 따로따로죠. 요거 따로따로 그러니까 석장을 그리는 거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이 단면도나 상세도를 그리는 경우가 있어요. 상세도. 그러면 단면도와 상세도는 따로 한 장으로 그리는 게 아니라, 기사시험 같은 경우는 요 개념도가 있죠. 구상도에 좀 이렇게 여백을 남겨놓고 그게 단면도를 그려라, 이런 식으로 많이 나가죠. 그래서 여기다가 플러스 단면도. 상세도 같은 경우도 이제 가끔씩 주어집니다. 시소, 그네 상세도, 또 지주목 상세도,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제시하고 그려라는 게 나오는데, 이제 상세도보다는 단면도가 더 많이 나가요. 그러면 요거 요렇게 한 장, 기사는 요렇게 한 장, 그 다음에 요렇게 두 장, 요렇게 석 장. 석 장을 그리고, 산업기사 같은 경우는 개념도 한 장하고 단면도나 좀 상세도는 안 그려요. 이제 보통 산업기사 때는 이제 단면도를 가끔씩 그립니다. 그럼 요렇게 한 장, 그 다음에 평면도를 요거 두 개를 묶어가지고 그린다 그랬죠. 요거 두 장. 그래서 산업기사는 두 장이네요. 기사는 총 세 장을 그리고, 산업기사는 총 두 장을 그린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두 장을 그리면 2시간 30분. 2시간 30분에 두 장을 완성해 그리고, 그 다음에 기사 같은 경우 3시간. 네, 이 3시간이 걸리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시간은 이제 이렇게 부여가 되고, 또 시간이 이제 뭐 변화, 좀, 전에는 좀 이제 뭐 좀 변화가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한 3시간 정도로 하고 2시간 반에 이제 그리고 요 시간 안에 무조건 완성해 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도면을 그리다 보면은 도면이 시간이 모자랍니다. 항상. 정말 많이 모자라요. 그래서 이거를 다 석장을 그린다 그러면 처음에는 한 대여섯 시간 이상 걸려요. 3시간이 뭡니까? 2배 이상 걸립니다. 왜냐하면 안 그려봤으니까. 계속 그걸 습관적으로 그리면서 외워야 돼요. 어떻게 그리는지를 외워야 되고, 외울 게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외우면서 그것을 다 언제 문제가 나왔을 때 머릿속에 있어야 그냥 그대로 그냥 외운 대로 그려놔야 3시간에 그릴 수가 있어요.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자, 이거 2시간 반 안에 그려내는 게 중요하고. 자, 그 다음에는 적산 같은 경우는 40점으로 구성되어 있고, <clears throat> 적산도 문제들이 보통 한 8문제 정도 내외로 나와요.
8문제. 그리고 이제 이 8문제에서 문제들이 다 점수가 틀려요. 어떤 거는 10점짜리도 있고요. 제일 높은 점수는. 그리고 어떤 거는 뭐 3점, 4점짜리도 있고요. 그래서 합쳐서 이제 40점이 되고, 그 비중이 높은 그런 문제들이 있거든요. 그런 문제들을 여러분들이 좀 꼭 맞춰야 되는 거죠. 뭐 8점짜리, 10점짜리를 맞추면, 두 개만 맞추면 일단은 뭐 반타작 정도로 가니까 그렇게 가야 돼요. 그리고 이제 적산 때 이제 말씀을 드리겠지만, 적산은 중요한 게 뭐냐면, 이 풀이 과정을 전체를 다 써야 됩니다. 답만 쓰면 안 되고, 이 풀이 과정을 다 써야 돼요. 답안지에 풀이 과정까지 다 써야 됩니다. 그리고 답을 작성해야 돼요. 답은 맞았는데 풀이 과정이 틀렸다? 그러면 틀린 걸로 채점을 합니다. 당연히 답이 틀리면 당연히 틀리겠지만, 그래서 풀이 과정까지 정확하게 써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연필로 쓰지 않고 볼펜으로 쓰거든요. 볼펜. 볼펜으로 써야 되고, 도면을 그릴 때는 이건 또 연필로 합니다. 연필, 이거 샤프 같은 걸로 그리죠. 그리고 여긴 또 볼펜으로 써요. 틀리면 지우고 다시 써야 돼요. 지운 다음에. 그래서 적산 같은 경우는 어쨌든 문제를 막 풀면서 계산기를 막 누르고 하는데 내가 맞은 것 같이 느껴지죠. 근데 아는 것이 나왔다. 근데 계산기 누르는 과정에서 잘못 눌렀다든지 하나를 잘못 누르면 쫙 다 틀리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적산이 점수가 안 나온다는 거예요. 나는 적산을 한 30점 나올 걸로 예상했어요. 내가 맞춰온 것들이 있으니까, 아는 것들 다 썼기 때문에. 그런데 점수가 뭐 20점이 나온다든지 뭐 이렇게 10몇 점이 나온다든지 이런 경우가 흔히 많이 볼 수 있어요. 그 적산은 생각보다 좀 안 나오고, 오히려 도면은 생각보다 잘 나오고 뭐 이런 경향이 있습니다. 내면 제출만 하면 일단 도면 점수들은 기본적으로 좀 점수를 주거든요. 그래서 이 도면만 제출해 내기만 하고 적산만 어쨌든 반 이상만 맞추면 합격한다고 봐요. 그래서 그런 작전으로 나가셔야 돼요. 도면 무조건 제출. 그럼 40점 이상은 거의 받거든요. 자, 그리고 적산 같은 경우는 반타작 이상. 또 어떤 분들은 적산 잘하는 분들은 뭐 적산을 만점 작전을 나가는 사람도 있긴 하지만 적산이 만점 또 받기 좀 어려워요. 또 새로운 문제가 막 나오기도 하고 또 계산상 막 이렇게 틀리기도 하고 아는 문제인데 틀린 경우가 많거든요. 자, 그래서 적산도 부지런히 반복해서 계속 연습하고 계산기 누르고 이런 습관을 막 들여놓지 않으면 눈으로 보고 아는 거지만 실제 시험장 가면은 다 못 쓴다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이제 많이 연습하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자, 문제를 풀면서 아, 알겠다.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직접 눌러보고 그것을 습관적으로 몸에 배지 않으면 적산도 점수가 많이 잘 안 나온다는 거죠. 아는 거와 또 계속 연습하는 건 틀리다. 그걸 또 염두에 두시고 꼭 여러분들이 답 보지 마시고 내가 직접 이렇게 풀이 과정과 답을 써서 그 문제를 풀어보는 거를 시간 내에 또 막 하다 보면 모자랍니다.
푸는 그런 그 방법 또 그런 그 과정들을 여러분 연습을 꼭 하셔야 된다는 거, 그 염두에 두시고, 자, 그래서 이제 100점, 만점 중에 60점 이상 합격, 그렇게 해서 실기도 이제 무난하게 통과할 수 있도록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이제 그 우리 조경기사 실기에 대해서 개략적으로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